서울 등호사인 연합뉴스 이효석 기자 등호사인 외모, 옷차림, 몸매 평가는 물론 가슴, 엉덩이, 다리를 쳐다보는 행위 모두 성희롱입니다. 여성 대다수가 직장내 성폭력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여성단체 불꽃 페미액션은 십이일 오전 서울 중구 서울고용노동청 앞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직장내 성폭력 실태조사 결과를 발표했다. 이 단체는 지난달 이십삼일부터 이달 십일까지 온라인 설문조사한 결과 응답자는 마흔세 명에 불과했으나 구십삼 퍼센트라는 압도적인 비율의 응답자가 직장내 성희롱 성폭력을 당한 적 있다고 답변했다고 밝혔다. 응답자의 팔십일 퍼센트는 외모, 옷차림, 몸매 평가 등 언어적 성희롱을 당했다고 답했고 오십삼 퍼센트는 위아래로 훑어보거나 가슴, 엉덩이, 다리 등을 쳐다보는 시각적 성희롱을 당했다고 답했다. 오십일 퍼센트는 커피 심부름 등은 여성이 하는 게 더 좋다고 말하는 언어적 성희롱을 당했다고 답했다. 의도적인 신체 접촉 등 신체적 성희롱 이십칠 퍼센트 이나 동의 없는 신체 촬영 및 유포를 당했다. 구 퍼센트는 참여자도 있었다. 불꽃 페미액션은 최근 보도에 따르면 고용노동부에는 지난해 직장내 성희롱 신고가 총 오백오십육 건 접수됐는데 고용부가 기소 의견으로 검찰에 송치한 사건은 단 일 건이었다면서 고용부는 오 년간 총 이천백구십 건 피해 신고 중 구 건만 기소 의견으로 송치했다고 비판했다. 이 단체는 지난해 서울여성노동자회 조사에 따르면 직장내 성폭력 피해자의 칠십이 퍼센트가 회사를 떠났다고 한다면서 고용부는 법 개정과 회사 감시를 통해 가해자가 떠나고 피해자는 남는 회사 문화를 앞장서서 만들라고 요구했다. 효 골뱅이 인어 점 씨오 점 케이알 이천십칠 년 십이월 십이일 십육, 삼십삼 송고.